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기업 바로 디비하이텍입니다. 요즘 시장 상황이 좀 그래도 어, 꾸준한 실적과 또 흥미로운 성장 가능성으로 주목받고 있잖아요. 왜 지금 디비하이텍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지 그 핵심 매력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음, 최근 실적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보니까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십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특히 그 핵심 사업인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위탁 생산 분야 가동률이 아주 탄탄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파운드리 매출이 이전 분기보다도 한 십 퍼센트 늘면서 전체 실적을 딱 이끌었죠. 공장 가동률이 높다는 건 뭐랄까, 그만큼 수요가 꾸준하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거든요. 물론 이제 자체 칩 설계해서 파는 그 fabless 사업부는 디스플레이 구동칩 디디아이라고 하죠. 그 가격 약세 때문에 약간 주춤하긴 했지만요. 그래도 전체적인 그림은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요즘 글로벌 반도체 시장 분위기를 보면 뭐 미국 수요 둔화 우려도 있고 회사 전망이 마냥 밝지만은 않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디비하이텍은 하반기에도 구십 퍼센트 넘는 가동률을 유지할 거다, 이런 예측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거겠죠?
네, 바로 그 지점이 디비하이텍의 현재 강점을 설명하는 핵심입니다. 최근에 중국의 fabless 기업들, 그러니까 설계 전문 회사들이 내재화, 다시 말해서 직접 생산까지 하려는 움직임이 아주 거센데요.
아, 자체 생산이요?
네. 근데 문제는 이들 투자가 대부분 어, 최첨단 공정이나 십이 인치 웨이퍼 설비에 확 집중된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웨이퍼는 반도체 만드는 얇은 원판인데 십이 인치는 주로 고성능 AI 칩이나 최신 스마트폰 칩 만들 때 쓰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디비하이텍이 주력하는 팔 인치 웨이퍼 기반의 파운드리 생산 능력은 오히려 좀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팔 인치 웨이퍼는 전력관리 칩이라던가 자동차용 반도체 같이 여전히 수요가 많은 분야에 쓰이거든요. 미중 갈등 같은 그런 외부 요인도 이런 흐름을 더 빠르게 만들면서 어떻게 보면 디비하이텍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런 구조적인 이점 덕분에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도 구십오 퍼센트 수준의 높은 가동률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와, 구십오 퍼센트? 단순히 운이 좋았다기보다는 이 시장의 큰 흐름 속에서 구조적인 기회를 잘 잡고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음, 마치 모두가 최고급 전기차 개발에 막 열중할 때 연비 좋고 실용적인 하이브리드 차를 꾸준히 만들어서 시장 수요를 딱 충족시키는 그런 회사 같기도 하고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현재 주가 수준은 좀 어떤가요? 이 잠재력이 좀 반영이 되어 있을까요?
현재 주가를 기업의 순자산 가치와 비교하는 피비 비율로 보면요. 과거 평균치보다는 좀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십이 개월 예상 실적 기준으로 피비가 한 영 점 구 배 정도니까요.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영 점 구 배요?
네, 물론 지금도 공장을 거의 풀가동하고 있어서 단기간에 생산량, 그러니까 Q 자체를 폭발적으로 늘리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한계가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점은 디비하이텍뿐만 아니라 다른 팔 인치 파운드리 기업들의 가동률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산업 전체가 좀 살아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거든요.
아, 산업 전반이요?
네, 여기에 디비하이텍만의 그런 구조적인 강점이 더해진다면 앞으로는 생산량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제품 가격, P 인상을 통해서 추가적인 이익 성장을 이룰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다고 봅니다. 이게 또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겠죠.
네, 정리해보면 디비하이텍은 탄탄한 실적을 기반으로 하고 또 중국발 팔 인치 파운드리 공급 부족이라는 어떤 구조적인 수혜를 받으면서 차별화된 성장 스토리를 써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안정성이랑 성장성을 동시에 기대해볼 만한 어, 상당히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데요. 모두가 이제 최첨단 기술 경쟁에만 막 주목하는 동안에요. 사실 우리 생활 곳곳에 필수적인 반도체를 묵묵히 생산하는 이 팔 인치 파운드리의 중요성, 이게 어쩌면 다시 부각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 레거시 공정의 가치를 한번 되짚어보는 것도 여러분의 투자 아이디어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디비하이텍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안정적인 실적과 또 구조적인 성장 가능성을 함께 갖춘 기업인 만큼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좋은 참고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